당분간 혼자 지내면 되지 뭐.
공포의 쿵쿵따.
제이 대결 공포의 쿵쿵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보시다시피 이곳은요, 락밴드 연습실입니다. 락밴드 연습실인데 여러분 진짜 놀라시면 안 됩니다. 노약자, 특히 임산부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지금 우리의 네 명의 엠씨들이 정말 획기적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Is this just fantasy? Caught in a landslide, no escape from reality. Open your eyes, look up to the skies and see. I'm just a poor boy, I need no sympathy. Easy come, easy go, little high, little low. Any way the wind blows doesn't really matter to me. To me. Mama just killed a man, put a gun against his head, pulled my trigger, now he's dead. Mama, life had just begun, but now I've gone and thrown it all away. Mama, didn't mean to make you cry. Sometimes wish I'd never been born at all.
지금부터 쿵쿵따 밴드의 멤버를 소개합니다. 기타 이휘재, 보컬 유재석, 그리고 키보드 김한석, 드럼 강호동.
아, 저, 아, 드럼이 아니라 아, 드럼이 아니라 어, 저희 그 밴드 악기 운반.
야, 정말 변신이에요.
왜냐면 어, 저희들은 어, 컨셉이 다 있어요.
네.
예.
컨셉이 어, 오늘 컨셉 뭡니까?
컨셉.
오리지널 시나위.
유재석 씨는?
어, 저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프레디 머큐리.
멕시코
아,
예전 제가 정말 사랑했던 그 퀸, 어, 프레디 머큐리를 예, 예, 제가.
퀸. 네. 김한석 씨는요?
Let it be, let it be. 존 레논.
복레논.
레논.
복레논.
복대를 복대를 했기 때문에 복레논이죠.
그러면 저 강호동 씨는요?
오즈의 마법사죠. 오즈의 마법사.
아, 라이온.
라이언. 오즈의 마법사. 오즈의 마법사.
와, 진짜 똑같다.
아니, 유재석 씨는 일단 뒷모습 한번 보여주셔야 돼요.
네. 아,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네, 똑바로 선 뒷모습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우리 유리수.
유리수.
뒷모습 여자죠. 깜짝 놀랐어.
일어서, 일어서.
오.
You wanna dance to me?
거기서 웃기면 웃다가 짜매놨기 때문에 얼굴 터질 것 같아. 너무 웃기면 안 돼. 오.
강호동 씨 바지 어떻게 구했어요?
네. 바지 맞췄어요. 맞는 게 어디? 아니, 아, 아, 맞췄어. 그래, 어? 벨트. 벨트. 택배 제작했어.
우와. 아니 근데 사실은요, 오늘 유재석 씨는 그 옆에 글씨가 오늘의 관건이에요.
예. 아, 저.
네, 이거 제가 도와드린 거거든요, 제가.
아, 오늘 저의 의지를. 어, 산기슭.
네, 산기슭.
왜냐면은 어, 지난주에 산기슭으로 일단 한번 강호동 씨를 한번 보냈기 때문에 말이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여기 자그맣게 밑에다 K라고 썼습니다.
한번 한 번 보냈음.
아, 그렇죠.
스트라이크 하나.
이 저 삼진 아웃을 잡을 때도 K를 하나 하듯이 산기슭으로 한번 잡을 때마다 제가 여기다 K를 이렇게 쭉, 예, 쫙 새기는 거죠.
몸에 새기려고. 네.
코수염을 띄면 얼굴은 청학동이 돼요 또.
저 묶, 묶으면 <laughs> 뒤로 묶으면 청학동이에요.
뒤로 막 묶어봐봐.
유도령.
네, 이놈.
거기다가 안경 한 벗어 봐요.
벗어봐요. 잠깐만. 제가 아, 잠깐만. 우리 엄마가 진짜 안경 벗지 말라고. 내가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제가 봐도 어 진짜 흉측해요. 티비에서 보면.
한 번만 벗어줘.
예뻐요.
한 번 벗어봐요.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뒤로 묶고.
그래요?
뒤로 묶고.
아 너무 심할 텐데. <laughs> 너무 심할.
뒷모습 이쁘다.
그리고 여자 몸매 같다.
진짜 이뻐.
이쁘죠? 뒷모습 이쁘죠?
어?
라인이 이뻐요.
나의.
일단 저, 저의 뒷모습을 보고 반한 거예요.
어?
예? 저기 한번 불러봐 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가씨.
아가씨.
예?
또 나올 것 같아.
빨리 써, 빨리 써, 빨리 써, 빨리 써.
궁해요.
아, 부르셨어요? 예, 예, 예. 아, 근데 저 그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지난 주말
어, 나만 색깔 가지고 싶었어요.
네.
토요일 아침 한 아홉 시 반경이에요.
네.
제가 마침 피부과에 가서 이렇게 저 피부 관리를 받고 있는데 아유 주말에 주말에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거예요.
또 갔어? 자주 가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강호동 씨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어, 호동이 왜 이 아침에? 원래 그때 잘 안 일어나시거든요.
네.
근데 저한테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딱 <laughs> 받았어요. 근데 재스가 뭐하노? 아, 형님 피부과요? 어, 그래. 게 먹을래? <laughs> 아침 아홉 시 반에.
아니 무슨 게 무슨 게 영덕게
영덕게. 집에다 쪄놨다고 아침 아홉 시 반에 게 먹을래.
형. 야, 강호동 씨. 아니 어떻게 야.
아침 아홉 시 반에 영덕게 드셨어요? 먹어요, 저희들은. 어, 그쪽 먹지, 아.
음.
먹지 않아요.
보통 아침에는 간단하게 먹고 간단하게.
빵이라든지 뭐 이렇게 커피를 때우고
예.
예.
나가죠. 영덕게. 아침 공복에 저희들 영덕 되게 뜯어 먹어요. 뜯어 먹어요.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그렇게 하고 불러갖고 제가 한 십 분 만에 갔어요.
밥 먹어요.
그럼 갔으면은 야, 재석아 이렇게 해서 뭐 같이 먹자 뭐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강호동 씨가 신문을 마을에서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형, 게 먹자며 그랬더니 음, 형 먹었다 가서 먹어라. <laughs>
기세를 못 참고, 기세를 못 참고.
십 분을 못 참고, 십 분을 못 참고 다 먹고 어, 재석 가서 먹어라.
생각해봐. 그래서 혼자 개 먹어.
어.
배가 고프. 너 그 섭섭했구나. 몰랐어. 많이 섭섭했구나.
많이 섭섭했어.
음, 너 모습이 많이 섭섭한 모습이야.
음, 혼자 혼자 <laughs> 그래서 혼자 게 뜯어 먹었어. 남의 집 가서. 음, 아, 후아.
자, 오늘의 자리 선정 게임 옥타브를 올려라! 아! <laughs> 자, 노래 실력도 좀 알아볼 겸 계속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누구부터 할까요?
저부터 해야죠.
그렇죠.
시,
five, six, seven, eight.
도, 레.
아 이게 이상해.
음이, 음이,
왜 이상해요?
왜
음이.
경고요.
도에서 곧바로 레 이렇게 올라가지 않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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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경고예요. 경고.
경고.
시작. 도.
예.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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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어. 자,
이놈 씨들.
안 돼.
준비. 시작. 도,
레,
미, 파.
파.
아, 아 조용히 해봐요. 아, 지금 하잖아요.
저리가!
응?
시작. 도, 미, 파, 라,
레, 솔, 시, 도, 미, 파, 라, 시.
레, 솔. 잠깐만.
자, 저리 가봐요. 저리 가 있어요. 예.
이리 와라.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둘이 있어요.
나도 더 줘, 기회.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있어.
있어.
아, 왜?
형한테 왜 더 줘? 그냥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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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이리 와.
자, 계속 되니까. 한번 꼬집어 줘요. 나도 꼬집을래.
잠깐만. 한 번 더. 꼬집어 줄까? 오케이. 파야. One, two, three, four.
하지 마라. 안돼, 무듬해. 해야 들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자, 이번 주 제시어는 음악은 내 인생!
예.
네.
간간에 그 방송 그 보신 지 얼마, 저희 쿵쿵따 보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은 제가 벌칙 받는 사람인 줄 알아요.
네. <laughs> 누구든지 걸리면 유재석 씨가.
아, 누구든지 걸리면 벌칙은 제가 받는 걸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게 아니라 지면 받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예.
자, 그럼 첫 번째 제시어 음이에요. 이휘재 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기 락커처럼 좀 해볼까요?
오케이.
쿵쿵따를.
어, 좋습니다. 오늘 락.
꿍꿍 따.
네.
그러면 뭐, 뭐 정발산도
그렇죠.
쿵쿵 이렇게 좀. 어, 알겠습니다. 예, 한번 해보죠. 락커처럼.
꿍꿍 딸 꿍꿍 따 꿍꿍 딸 꿍꿍 따 음료수 꿍꿍 따 수돗물 꿍꿍 따 물고기 꿍꿍 따 귀엽지 꿍꿍 따 체력장 꿍꿍 따 장나라 꿍꿍 따 라디오 꿍꿍 따 오디오 꿍꿍 따 오디오 꿍꿍 쿵쿵따! 오락실 쿵쿵따! 실장님 쿵쿵따! 임산부 쿵쿵따! 부산항 쿵쿵따! 항공대 쿵쿵따! 대통령 쿵쿵따! 영부인 쿵쿵따! 인삼차 쿵쿵따! 차! 인삼차 쿵쿵따! 차!
오, 예. 오케이, 오케이. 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강제 헤드.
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뭐야?
강제 헤드. 강제 헤드.
야, 이거 뭐야?
강제.
야,
아, 대통령에서 저 끝난 줄 알았어요.
야, 영부인.
야,
어, no way, no way.
와.
No way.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나 끝난 줄 알고 나 거의
대통령이
일어났어요.
일어났었는데 다시 이야.
영부인에서 우와.
항공대 쿵쿵따! 대통령 쿵쿵따! 영부인 쿵쿵따!
인삼차 쿵쿵따! 차! 당신, 당신 좀 전에 무슨 시청자 여러분께 제가 벌칙 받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니까요.
아, 네.
바보.
불가. 항상 오프닝은 제가 끊어요. 이휘재 씨 여기. 제가 한번 김한석 씨를 한번, 왜냐면 김한석 씨가 은근히 은근히 안 걸려요.
자, 두 번째 제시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제시어는요, 음악이에요. 유재석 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로 가자, 옛날. 옛날이 나. 가자. 옛날 가자. 옛날. 준비됐나? 준비됐나?
준비됐다, 준비됐다.
호도이 준비됐나? 준비됐나? 어, 하고 있나? 하고 있나? 가고 있나? 가고 있나? 가고 있나?
왔다.
왔다, 왔다.
Two, one, two, three, four.
까보자, 까보자.
알고 있었다.
알고 있어. 알고 있었나? 알고 있었나? 알고 있었나?
기회 줄래?
가볼까?
줄래? 안 줄래?
가봐.
된다!
까봐. 까봐, 까봐.
One, two, three, four!
Two, one, two, three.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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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본 쿵쿵따 본드통 쿵쿵따
악바리
통바지
쿵쿵따 쿵쿵따 인질극 쿵쿵따 끄짝까 쿵쿵따
지배인
가치관
쿵쿵따 관절염 쿵쿵따 염색약 쿵쿵따 약혼약
쿵쿵따 여인발 쿵쿵따 여인발 뭐야? 여인발 뭐야? 쿵쿵따 여인발 쿵쿵따 여인발 뭐야? 여인발 뭐야? 여인발 뭐야?
정면으로 도전장을 저한테. 오지의 마법사.
행운의 산기슭 한번.
병으로 줄게, 병으로.
그죠? 얘기를 해줄래? 잘 모르겠는데 무슨 얘기? 뭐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이제 짜지 마라. 너희들끼리 짜지 마라. 짜지 마라.
제시어.
네, 세 번째 제시어 드릴게요. 세 번째 제시어는 은입니다. 이휘재 씨부터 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이휘재 씨 아까 뭐라고 그러신 거예요?
여인빨.
여인빨은 뭐예요?
여인빨이 뭐예요?
네?
저 그 비어서 고르고 뭐 부킹빨 이런 얘기 들어, 조명빨, 뭐 부킹빨,
여인빨은 뭐예요? 하도 이제 여자를 만나다 보니까 예. 화장빨.
킹빨.
화장빨은 들어봤어도
나는 나는 제 기억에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 이빨로 들었어요. 여자 이빨, 여 이빨.
여인빨은?
여인빨.
음, 저도 모르게 당황스러워서 속어 나왔어요. 화장빨, 조명빨.
여 이빨.
여인빨.
여자 많이 붙으면 여인빨.
아니 저는 이렇게 있으면은 중국집 입구 같아요. 짜장면 하나 주세요. 짜장면 하나 주세요. 막 쿵쿵 따리 쿵쿵 따 쿵쿵 따리 쿵쿵 따 음수저 쿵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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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실내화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화장품 쿵쿵 따.
저수지 지하철 철가방 방어율 율무차 차차차 차범근 근대화 화장실 화장실 실내화 화장실
어? 왜, 왜, 왜?
아니, 화장실 했는데 화장품 하셨어요.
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잠깐만!
야!
근대화, 화장실.
근대화.
화장실.
와.
야.
야, 오늘 정말 어?
야. 사장님 계세요? 오늘 저 벌칙 하시는 분들 바뀌셨나요?
왜?
왜요?
아, 이렇게 좀 오늘 거치신데요, 다들.
아무래도 여기가 지금
근데 이 벌칙에 강호동 걸렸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laughs> 진짜 이 벌칙에 강호동에 걸렸으면. 네.
아,
둘 다 팔 다 찌고.
자, 네 번째 제시어입니다. 네예요. 유재석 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시어 어, 합니다. 내무부, 내장탕, 내시경.
내시경.
내무부, 내시경, 내장탕.
가자 가자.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됐다.
One, two, one, two, 우리 라인. 나내 사랑한다. 가자. One, two, three, four. 꾹꾹 따. 가자 가자 가자.
One, two, three. 쿵쿵 따리 쿵쿵 따 쿵쿵 따리 쿵쿵 내시경 쿵쿵 따
경복궁 쿵쿵 따 쿵.
아, 근데 친구야.
친구 무슨 개뿔 친구야 이 사람아.
그죠?
절견해요.
그래요. 어떻게
한석아 일로 와.
친구를 어떻게 보내기 위해서 둘이 짜고선 한 번에 보내요?
옆으로 와. 김한석 내 옆으로 와.
그래. 또 당분간 당분간 혼자 지내면 되지 뭐.
내 오른쪽으로 와.
<laughs> 친구야, 많이 놀랬지? 나는 내가 그게 아니고 나는 나는 솔직히 그랬다.
그럼 얘기해줘. 네, 네 생각이었어? 호동이 형 생각이었어?
나는 한석이하고 네가 친한 모습 보고 좀 솔직히 좀 질투가 났어. 그래서 그랬다.
질투 안 나도 이 사람아.
뭐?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 아.
둘 다 그래. 나라 그만해라. 니로 하고 있던데. 니는 니는 배치 못 때문에 그렇게? 못 때문에 못, 못 때문에 그렇게 니는.
너, 너 뭐 때문에 그렇게?
못 때문에 그렇게? 못 때문에 그렇게?
응?
못 때문에 그렇게? 못 때문에 그렇게 못 때문에 못 때문에 그렇게 못 때문에 그렇게 못 때문에 못 때문에 못 때문에
야, 봐봐. 너 하기만 해. 야, 너 가만히 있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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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봐!
<laughs> 어?
뭐? 뭐? 뭐?
다섯 번째 제시어입니다. 다섯 번째 제시어는 인이에요.
갑자기 마음을 바꿨습니다. 원래는 좀 해보려고 그랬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강호동 씨랑 김한석 씨가 지금 한 번도 안 걸렸죠?
그래, 맞다.
그래, 그치?
내, 니하고 내만 걸렸다.
우리만 왜 그렇게?
그래. 음.
우리만 바보야? 그래, 그렇지. 시간, 시계도 아니고 팔찌인데 어디 보고 시간, 어디 보고 시간. 무슨 해시계도 아니고 뭐.
꿍꿍 스타 꿍꿍 스타 꿍꿍 스타 꿍꿍 따 쿵쿵 따 주제가 쿵쿵 따 가슴털 쿵쿵 따
인삼주 털가슴 쿵쿵 따.
숨이 뭐가 있어 이런. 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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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털가슴이 어딨어?
털가슴 왜 없어요?
야, 털가슴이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가슴 털은 있어.
아니 가슴 털이나 가슴 털이나 털가슴이라.
가슴 털, 털가슴 다 털.
자, 털, 아니 털가슴 나 태어, 태어, 처음 들어봤다.
아니 가슴 털이나 털가슴. 잠깐만. 아니 뭘 털가슴을 왜 쳐? 아니 털가슴이 왜 없어요? 어?
없어.
털가지 가슴 털가슴.
말이 안 돼.
털가슴이 왜 없어?
없어.
아, 야, 너네들 나 째려보지 마. <laughs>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나 아니야.
털가슴이
봐봐, 털가슴 봐봐.
털과 죽은 있는데.
털 가지고
그래, 털가죽. 털가죽이나 털가슴이나.
뭐가?
야, 이건 나 인정 못해. 나 이건 인정 못해. 나 안 돼. 아, 난 인정 못해.
일단 벌칙 아시죠?
아니, 벌칙이야. 야, 나 보지 말라니까, 얘들아. 나 보지 마, 잠깐만. 아니, 이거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얘들아. 야. 야, 겨드랑이 좀 닦고!
아, 분장 지은 거였어요?
아니, 털가슴 왜 안 돼요?
털가슴이라는 게 어디 있어요?
털가죽은 왜 있어요? 거봐, 얘기 못 하잖아. 가죽 털이나 털가죽이나 마찬가지. 야, 이거는 난 제소할 거야.
잠깐만, 근데
가죽 털.
나
잠깐만, 우리 학생들이
국제 끝말잇기 협회에다가 나 말이야. 아니, 오, 싹 지웠네? 어? 잠깐만. 자, 자, 전화번호 빨리.
어디 어디?
꿍꿍따 연합회 왔어요. 아, 나 이건, 아, 이거 왜? 그거 얘기를 못 하잖아. 가죽 털이나 털가죽이나 다른 거 없잖아요.
마지막 제시어가
자, 마지막 제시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제시어는요. 음악은 내 인생입니다.
생강즙?
생. 어? 허걱. 지금 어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많이 놀랬구나. 생강즙? 아, 생강즙이 있었구나. 생강즙. 내가 몇 번을 걸렸지, 생강즙. 생... 생선회?
회장님, 임창정,
아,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생선회. 회장님.
아니지, 회장님.
어.
아니지. 너 뭐라 맨 처음 뭐 하는데?
생선회.
생선회.
회장님.
임금님, 임창정, 정발산,
산소.
야,
아니, 강호동 씨가 회장님을 안 하면 되잖아.
간단한 건데.
가보지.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생고생 쿵쿵 따
생고생 쿵쿵 따 생고생
쿵쿵 따 생고생 쿵쿵 따 생고생 쿵쿵 따
생고생 쿵쿵 따 쿵쿵 따
바보야 나 바보야. 생맥주 쿵쿵 따 주인장 쿵쿵 따 쿵쿵 따 찌꺼기 쿵쿵 따 김하선 쿵쿵 따 전지현 쿵쿵 따 쿵쿵 따 탄
장아찌 혈액탄 혈액탄
쿵쿵 따 탄.
말 안 했는데 맞았다. 아, 말 안 했는데 그지?
내가 생강즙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 근데 너무 순간적으로 그걸로 쭉 이어가니까 예, 웃겨갖고 그냥 갔어요.
웃겼지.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변함없이 말이죠. 아, 우리 희재 군에게 잠시 넘어왔던 타이틀을
아 느낌표 한번
느낌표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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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 주 만에 한번 하죠. 느낌표 한번.
근데 오늘 강호동 씨는 한 번도 안 걸렸네요.
야, 현애탄에나 간다 내가.
퍼펙트한 데이죠 오늘.
네.
왜냐면
야.
어차피 근데 강호동 씨가 여기서 진다고 해도 우승이에요.
그럼요. 아, 우승은 인정하고 느낌표 그 저기 뭐야, 민주주의니까 우리가 다수결 합시다.
예. 다수결로 한번 합시다.
느낌표 가져가는 사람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가자고 가자고.
그거 뭔데 지금 마음대로 지금같이 시하고 지금 가서 이래 뭐 어떻게 되나?
가자고 가자고.
영덕 되게 험미 험미.
영덕이 험내겠네.
맛있다네. 잘 먹다네. 영덕 되게 먹고 오리발이가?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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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연 쿵쿵따 연금술 쿵쿵따 술래기 쿵쿵따 기찻길 쿵쿵따 길동무 쿵쿵따 무다리
쿵쿵따 리스본
쿵쿵따 본드통 쿵쿵따 통나무 쿵쿵따 무다리 쿵쿵따 쿵쿵따 본드통 쿵쿵따
리스본 쿵쿵따 쿵쿵따 리스본
무다리 쿵쿵따 본드통 쿵쿵따 통조림 쿵쿵따 통조림 쿵쿵따.
아,
야, 임창정.
아, 임창정, 아유, 임창정. 야, 왜 안 해?
아유, 입장 좋아요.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이리 와, 이리 와봐라, 이리 와. 또 재밌는 놀이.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
너 봐라.
잠깐만.
자, 힘을 주고 있다가 두 분은 빠져나가요.
네?
방향 잡은 난 다음에 두 분은 빠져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네. 가만 있,
잠깐만, 잠깐만. 뭘 하려고 그래요? 뭘 하려고 그래요?
살짝 보여줄까?
있어봐요, 있어봐요. 설마 터지겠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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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봐라.
혹시 자네가 지금 하려는 게 예전에 내가 늘 시도했던 그 삼각발치기.
그냥 여기서 올라와서 잡고 난 다음에 두 분은 빠질 거야.
음.
그러면 여기서 혼자 내 체중을 다 이겨내면 된다.
그래, 해봐. 한번 해봐.
그만하자, 됐다.
어, 그만.
응?
그래, 하자. 됐다.
그만하면 안 되지. 그런 거 형님 그냥 하면 하자. 아!
이번 주 우승은 강호동 씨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벌칙. 여러분들 똑같이 사진을 제가 찍, 찍어 드릴게요.
<laughs>
써봐요. 네.
자, 저희는 더욱더 재밌는 내용으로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보자. 어디 찍을까? 음.
물 안 나와.
마지막까지 네가 마지막까지 그러나 마지막까지 어 마지막까지 그랬나? 어? 한번 해볼까? 한번 해볼까? 해볼까?